입적 후 3년 동안 육신이 그대로였다는 김교각 스님의 입상이 강남 봉은사에 들렀습니다. 본교 로스쿨 유치 기념 법회도 함께 봉행됐다는데요. 김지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3일 오후 2시경 김교각 스님의 입상 봉안법회가 봉은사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법회에는 오영교 총장, 이사장 영배스님, 불교방송 이사장 영담스님 등 4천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에도 4천여 사부대중이 자리를 지켰습니다. 김교각 스님의 육신보전은 입적 3년이 지난 뒤 스님의 유해가 담긴 항아리를 열어보니 생전 모습 그대로 남아있어 신도들이 등신불로 만들어 봉안에 모셨다는 전설로 더욱 유명한데요. 봉은사에서 봉안법회를 가진 입상은 등신불이 아니라 한중수교 15주년을 맞아 중국 정부가 제작해 기증한 보살 입상이라고 합니다. 이 조각상은 봉은사 법회 후 김교각 스님의 고향인 경주에 있는 본교 캠퍼스에 봉안됩니다. 법회 후에는 불교방송 주관으로 동국대 로스쿨 유치와 베이징 올림픽 성공기원 공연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DUBS 김지연입니다.